이번 시간은 제곱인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곱인수라는 것은 같은 자연수를 두 번 곱해진 수를 제곱인수라고 하는 거야. 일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삼처럼 같은 자연수를 두 번 곱하는 수를 제곱인수라고 하는 거야. 제목 그대로 수를 제곱을 해주는 거지. 그래서 줄여서 제곱수라고 하기도 하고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 이런 수가 바로 제곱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런 제곱수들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결론만 먼저 얘기하자면 이 제곱인수를 소인수분해하잖아. 그러면 소인수의 지수들이 모두 다, 다 짝수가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자, 먼저 제곱수들을 먼저 곱해주면 일의 제곱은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 이의 제곱은 이는 사가 되고요. 삼의 제곱은 삼, 삼은 구, 사의 제곱은 사, 사, 십육이지. 그 다음에 오의 제곱은 오, 이십오, 육의 제곱은 육, 육, 삼십육, 칠의 제곱은 칠, 칠, 사십구, 팔의 제곱은 팔, 팔, 육십사야. 자, 그럼 여기 있는 이 수들을 소인수분해해서 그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는지 확인해주면 돼. 먼저 육십사를 소인수분해 보면요. 이로 나누면 삼십이, 이로 나누면 십육, 이로 나누면 팔이 되고요. 이, 사, 팔, 이는 사가 되지. 그럼 육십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서 이의 여섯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제곱수 팔의 제곱의 소인수는 이가 되는 거고요. 지수를 확인하면 육이니까 지수가 짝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사십구를 소인수 분해하면 칠, 칠, 사십구니까 칠의 제곱이지. 그럼 소인수는 칠이고요. 그리고 지수는 이니까 짝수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삼십육도 소인수 분해해보면요. 이, 일은 이, 이, 팔, 십육, 이, 구, 십팔, 그리고 삼, 삼은 구지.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 자, 그럼 소인수는 이와 삼이 되고요. 지수를 확인하면 둘 다 이니까 또 짝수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이십오는 소인수 분해하면 오, 이십오니까 소인수 오에 지수 이가 되니까 또 짝수야. 그 다음 십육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 팔, 십육, 이, 사, 팔, 이는 사에서 이의 네 제곱이 되지. 그럼 소인수는 이고 지수가 사니까 또 짝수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자, 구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도 삼의 제곱이니까 지수가 짝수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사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이니까 또 지수가 짝수인 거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런데 일 같은 경우에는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소인수를 구할 수 없지. 그럼 소인수가 영 개가 되니까 얘도 짝수개로 보는 거야. 자, 이렇게 제곱인수는 소인수 분해를 하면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면 돼.
자, 그럼 팔십일과 사십오, 백오십 중에서 제곱인수를 한번 찾아볼게. 제곱인수를 찾기 위해서는 먼저 소인수 분해를 해줘야 돼. 그럼 팔십일은 삼으로 나누면요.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지. 그럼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야. 그럼 지수가 짝수니까 제곱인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사십오도 소인수분해 볼게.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그리고 삼, 오, 십오. 그럼 삼의 제곱 곱하기 오야. 삼의 지수는 제곱이니까 지수 짝수 맞는데 오는 일이 생략된 거지. 그럼 오의 지수는 홀수개가 되니까 얘는 제곱수가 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사십오는 제곱수가 아닌 거야. 자, 이번에는 백을 소인수분해 보면 이로 나누면 오십, 이로 나누면 이십오, 그 다음 오로 나누면 오가 되지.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모든 지수가 짝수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 그럼 백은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오십도 소인수분해 볼게. 이로 나누면 이십오, 오로 나누면 오가 되니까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지. 그럼 오의 제곱은 지수가 짝수인데 이는 일의 제곱이니까 지수가 홀수개인 거야. 그럼 오십은 제곱수가 될 수 없는 거야. 그럼 제곱인수는 팔십일과 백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 팔십일과 백은 어떤 제곱수냐면 팔십일은 구의 제곱, 구, 구, 팔십일인 거고요. 그 다음 백은 십의 제곱, 십 곱하기 십 하면 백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구의 제곱, 십의 제곱 다 제곱수인 거 확인할 수 있어.
이번에는 제곱이 아닌 수를 제곱인 수로 만드는 방법이야. 예를 들어서 십이라는 수가 있어. 십이는 제곱수가 아니지. 그래서 이 수를 제곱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먼저 십이를 소인수 분해를 해줘야 돼. 그럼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되지. 제곱인수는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지. 이렇게 짝수가 아닌 경우에 짝수로 만드는 방법은 적당한 수를 곱하거나 나눠주면 돼. 첫 번째 방법은 곱하는 방법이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에서 이의 제곱은 지수가 짝수니까 그대로 두면 돼. 근데 삼은 일 제곱이라는 것은 지수가 홀수개지. 그럼 여기에 삼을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야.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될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방법은 나누는 방법이야. 이의 제곱 곱하기 삼에서 이 삼이 없어져 버리면 앞에 있는 이의 제곱이 제곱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삼만큼 나눠주면 얘가 약분되면서 이의 제곱이 되면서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제곱인수를 만든다는 것은 지수가 홀수인 소인수를 찾아준 다음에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적당한 수를 곱하거나 나눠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예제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푸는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예제 문제는 곱해서 나올 수 있는 제곱인수야. 육십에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을 구해볼게. 자, 먼저 식을 정리를 해볼게. 육십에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준대. 그럼 제일 먼저 육십을 소인수분해 줘야겠지? 그럼 이로 나누면 삼십이 되고요. 그 다음 십오 되고 오가 돼. 그럼 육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돼. 자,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 이의 제곱은 지수가 짝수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요. 삼과 오는 지수가 일이니까 뒤에다가 삼 한 번, 오 한 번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는 거야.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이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이지. 그럼 앞에 있는 육십에 얼마만큼이 곱해진 거야? 삼 곱하기 오만큼이 곱해져서 제곱수가 된 거잖아. 그럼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삼 곱하기 오에서 십오가 되는 거야. 자, 그럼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십오가 맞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가장 작은 자연수가 있다는 것은 두 번째로 작은 수, 세 번째로 작은 수, 네 번째로 작은 수, 뭐 다섯 번째로 작은 수 이런 수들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이런 수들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우리 제곱수라는 것은 어떤 거였어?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는 거였지. 그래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오의 제곱 이런 수들이 제곱수였어. 자, 그럼 여기 있는 십오에 이 제곱수들을 차례대로 곱해주면 돼. 그럼 제일 먼저 일의 제곱을 곱해주면 그대로 십오가 된다는 것은 가장 작은 자연수, 원래 삼 곱하기 오에 일의 제곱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얘는 그대로 십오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어떻게 되냐면 삼 곱하기 오는 무조건 있어야 돼. 왜냐하면 이 육십에 삼 곱하기 오는 곱해야지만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삼 곱하기 오는 그대로 두고 일의 제곱을 했으니까 그 다음 수 이의 제곱을 이렇게 곱해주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십오에 이의 제곱은 사니까 둘이 곱해주면 육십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어떻게 구하겠어? 삼 곱하기 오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수 삼의 제곱을 이렇게 곱하는 거야. 그러면 십오에 구만큼을 곱해주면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할 수 있어. 그럼 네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삼 곱하기 오에 삼의 제곱을 했으니까 사의 제곱을 곱해주면 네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할 수 있고요. 그럼 다섯 번째는 삼 곱하기 오에 오의 제곱만큼을 구해주면 얘가 다섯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곱할 수 있는 제곱수들은 무수히 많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 돼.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육십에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한대. 그럼 먼저 육십을 소인수분해 주는 거야. 이로 나누면 삼십, 이로 나누면 십오, 삼으로 나누면 오지. 그럼 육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a를 곱해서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제곱수라는 것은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고 했지? 그럼 삼과 오가 한 번씩 더 곱해져야 돼. 그래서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 곱하기 오에서 십오가 된다고 했어. 자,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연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여기에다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인 형태 제곱수를 계속 붙여주면 된다고 했지. 그럼 가장 작은 자연수는 원래 일의 제곱이 생략되어서 나온 수라고 했어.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여기에 이의 제곱만큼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삼, 오, 십오에 이는 사만큼이 곱해져서 육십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일의 제곱, 이의 제곱 했으니까 삼의 제곱을 곱하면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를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여기에 사의 제곱만큼을 곱하면 또 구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곱할 수 있는 제곱수들은 무수히 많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 된다고 했어. 자, 이번에는 나눠서 구할 수 있는 제곱수야. 사십팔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식을 정리를 해주면요. 사십팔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겠대. 그럼 나누기는 분수식으로 바꿔줘야 돼. 사십팔 나누기 a는 분수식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삼 나누기 오는 어떻게 만들어? 삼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되니까 이렇게 곱해지면서 오분의 삼이 되지. 그래서 뒤에 있는 수가 분모, 앞에 있는 수가 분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도 a분의 사십팔로 이렇게 만들어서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식으로 바꿔줘야 돼. 자, 그럼 사십팔을 소인수 분해해주면요. 이십사 되고 십이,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되지. 그럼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되고요. 그것을 a로 나누었을 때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야. 제곱수라는 것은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 이의 네 제곱은 지수가 짝수지만 삼의 일 제곱은 지수가 홀수잖아. 그럼 여기에서 삼만큼을 이렇게 나눠버리면 이의 네 제곱만 남으면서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구하고자 하는 것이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이야. 그럼 얼마만큼 나눈 거야 여기에? 삼만큼 나눴으니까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 문제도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삼이 맞아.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자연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자, 제곱수라는 것은 지수가 짝수만 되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수에서 삼은 무조건 약분이 돼야 돼. 왜냐하면 얘가 없어져야지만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이의 네 제곱을 어떻게 쪼개줄 거냐면 이의 네 제곱은 이가 네 번만큼 이렇게 곱해진 거야. 그럼 이렇게 두 개씩 묶었을 때 이의 제곱만 남아도 제곱수인 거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의 제곱만큼을 이렇게 약분을 해줘도 얘가 이의 제곱이 되면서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이 밑에 있는 분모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삼 곱하기 사가 되면서 십이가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요. 여기에 삼은 무조건 약분돼야 된다고 했지. 그리고 나서 이의 네 제곱을 통째로 없애버리는 거지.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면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일은 일의 제곱이 되니까 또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여기 밑에 분모 삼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수가 있어? 일의 제곱이 가장 작은 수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눌 수 있는 제곱수는요, 이렇게 개수가 한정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사십팔을 자연수 a로 나눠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한대. 그럼 이 식을 분수식으로 만들어주면 a분의 사십팔이 되는 거고요. 그럼 사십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되지. 그러면 제곱수가 되려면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 그럼 얘는 짝수니까 그대로 두고요. 이 삼이 없어져야 돼. 그럼 삼만큼을 이렇게 나눴을 때 이의 네 제곱이 남으면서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이라고 했지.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삼은 무조건 약분돼야 되고요. 이의 네 제곱에서 이의 제곱만큼이 또 약분이 되면 이의 제곱이 남으면서 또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삼 곱하기 이의 제곱해서 삼 곱하기 사는 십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요. 삼은 무조건 약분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의 네 제곱을 통째로 이렇게 나눠줬을 때 일이 되면서 일의 제곱, 제곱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삼 곱하기 이의 네 제곱해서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제곱수라는 것은 곱해서 구할 수 있는 제곱수는 무수히 많고요. 나눠서 구할 수 있는 제곱수는 개수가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면 좋겠어요.
다음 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제곱인수가 된다는 것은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일 번은 이의 제곱은 지수가 짝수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요. 삼의 세제곱은 지수가 홀수니까 여기에 삼을 한 번 더 곱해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에 얼마만큼 곱해서 제곱수가 된 거야? 삼만큼 곱해서 얘가 제곱수가 된 거잖아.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 번을 보면 이의 지수가 일이고 오의 지수가 일이니까 이하고 오를 한 번씩 더 곱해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이 곱하기 오에서 십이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자, 이번에는 다음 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제곱이 된다는 것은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의 세제곱은 지수가 홀수니까 하나 없어져야 되고요. 삼의 네제곱은 지수가 짝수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지. 그럼 여기에 얼마만큼 나눠주면 돼? 이만큼 나눠주면 얘가 약분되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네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이로 나눴지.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가 되는 거야. 이 번은 홀수인 지수를 찾아보면요. 이의 세제곱과 삼의 세제곱이지. 그러면 이를 한번 약분을 해주고요. 삼도 하나 약분을 해줘야 돼. 그럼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 이의 제곱이 되고 이렇게 약분을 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이렇게 짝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비 마이너스 에이의 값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 백이십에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형태인 거야. 그럼 먼저 백이십을 소인수분해 해줘야겠지. 그럼 이로 나누면 육십, 그 다음에 삼십, 그 다음에 십오, 삼, 오, 십오. 그럼 백이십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제곱수가 되려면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이도 세제곱이니까 홀수개고요. 삼도 일의 제곱이니까 홀수개, 오도 일의 제곱이니까 홀수개야. 그럼 여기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만큼이 더 들어가게 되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면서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럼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면서 이, 삼은 육, 육, 오, 삼십이 되는 거야. 자, 그럼 a의 값은 구했으니까 이 b의 값을 구해줘야 돼. 그럼 a 자리에 삼십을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럼 백이십 곱하기 삼십이 b의 제곱이 되는 수를 찾아주면 돼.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해주면 삼, 이, 육, 삼, 일은 삼, 영 두 개에서 삼천육백이 되지. 이 삼천육백은 어떤 수의 제곱인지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똑같은 b를 두 번 곱했을 때 삼천육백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럼 앞에 있는 삼십육을 먼저 보게 되면 육 곱하기 육이 삼십육인 거잖아. 그래서 이 b의 값은 육 곱하기 육이라고 이렇게 써준 다음에 영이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씩 나눠주는 거지. 그럼 육십 곱하기 육십이 삼천육백이 되는 거지. 그럼 b가 육십이고 얘도 육십인 거야. 그래서 b의 값은 육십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은 b 마이너스 a의 값이니까 b는 육십이고요. a는 삼십이지. 그럼 육십 마이너스 삼십은 삼십이 답이 되는 거야. 이백십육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와 이때 b의 값의 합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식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 이백십육을 어떤 자연수 a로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겠대. 그럼 나눗셈은 분수식으로 만들어주면 a분의 이백십육이 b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백십육을 소인수분해 해주면요. 이로 나눌 수 있어. 자, 이로 나눌 때 좀 조심을 해줘야 돼. 이로 나누면 일은 이 해서 이렇게 빼고 나서 뒤에 있는 자리 한 자리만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그럼 일 안에 이 안 들어가니까 영 들어가고요. 그 다음 육이 내려가면 이, 팔, 십육 해서 백팔이 되는 거야. 그럼 또 이로 나눠주면 이, 오십, 이, 사, 팔에서 오십사. 그 다음 이로 나눠주면 이는 사, 이, 칠, 십사. 그 다음 삼으로 나눠주면 삼, 구, 이십칠, 그리고 삼, 삼은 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가 세 번, 삼이 세 번 있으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을 어떤 자연수 a로 나눴을 때 얘가 b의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제곱수가 되려면 모든 소인수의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 그럼 얘도 세제곱, 얘도 세제곱이니까 하나씩 없어지면 되겠지. 그럼 a 자리에 이 곱하기 삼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가 약분되면서 이의 제곱, 그리고 삼도 약분되면서 삼의 제곱이 b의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a의 값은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 b의 값은 앞에 있는 수를 계산을 해주면요. 이는 사, 삼, 삼은 구에서 곱하면 사, 구, 삼십육이 b의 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럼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했을 때 삼십육이 되는 수는요. 육 곱하기 육인 거지. 그래서 b의 값은 육이 되는 거야. 자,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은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수 a의 값과 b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더하기 b는 육 더하기 육에서 십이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야.